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이종란 박사의 책 감응하는 힘을 함께 좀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철학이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음, 온몸으로 느끼고 반응하는 감응에서 시작한다. 이런 주장이잖아요.
네, 맞아요. 상당히 좀 도발적이죠?
네. 그래서 단순히 지식을 쌓는 걸 넘어서 뭐랄까, 내 삶이랑 직접 부딪히는 그런 철학을 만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은 철학을 그냥 학자들의 어떤 그런 영역에서 좀 끌어내리려는 시도 같아요.
아, 네네.
바로 당신의 일상 속 느낌, 뭐 떨림, 반응 이런 것 속에서 철학이 살아 숨쉬게 하려는 거죠.
음,
감응이라는 키워드가 핵심인데요. 이걸 통해 우리가 세상과 어떻게 연결되고 또 소통하는지 그 본질을 좀 파고드는 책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감응하는 힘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게 당신의 앎과 삶에 어떤 음, 새로운 관점을 줄 수 있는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감응, 이 단어 자체가 참 흥미로운데요. 말 그대로 느끼고 응한다는 뜻이죠?
네, 그렇죠.
근데 책에서는 이게 그냥 단순한 감정 반응, 뭐 공감 이런 거랑은 좀 다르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이상이죠. 감응은 단순 감정이입을 넘어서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생명력 있잖아요.
생명력.
네, 혹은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그 기와 연결된다고 봐요.
아, 기요? 그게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너무 신비하게만 볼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평소에 아, 기운 좋다, 기운 빠진다 이런 말 쓰잖아요.
네네, 쓰죠.
그것처럼 몸으로 직접 느끼는 생생한 어떤 에너지의 흐름, 혹은 뭐랄까, 몸과 마음이 딱 연결된 상태, 그렇게 이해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아, 몸과 마음이 연결된 상태.
네. 그래서 철학이 그냥 머릿속 생각, 추상적인 관념이 아니라 진짜 피와 살을 가진 이 몸의 감각에서 출발해야 한다. 이런 주장과 바로 연결되는 거죠.
몸에서 출발한다.
네. 몸이야말로 우리가 세계를 직접 만나는 최전선이니까요.
아, 최전선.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그러니까 어려운 학문이 아니라 내 몸의 느낌에서 시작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신기의 소통이라는 개념도 나오던데요.
이건 뭔가요?
아, 네. 신기는 서로 감응한다는 명제가 나오죠. 그게 바로 그 지점을 설명해 주는 건데요.
네.
우리 안에 그 에너지, 그러니까 신기가 그냥 흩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마음이나 우리의 감각기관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돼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거죠. 하나의 네트워크처럼요.
네트워크요?
네. 그래서 이 연결망 자체가 바로 감응하는 힘의 핵심이고 이 통로를 통해서 세계와 교감하는 거예요.
아하.
거기서 얻은 생생한 느낌이나 앎이 바로 사유의 출발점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주관적인 느낌에서 시작하지만 그게 세계와의 연결 속에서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몸으로 느낀 그 앎이 중요하다는 거네요. 어쩐지 이 책에서 양명학이나 박은직 선생의 지행합일을 되게 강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같은 맥락이죠.
아는 것을 행하지 못하는 게 문제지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 딱 박혀 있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진정한 앎이라는 건 그냥 머리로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는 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행동으로.
네. 반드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만 그게 완성된다는 거예요.
음,
감응을 통해서 뭔가 깊이 느꼈어요. 예를 들어 겸손해야겠다 혹은 뭐 다른 사람을 좀 이롭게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다면 교화 같은 거요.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이 삶 속에서 실천으로 딱 드러나야 진짜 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앎이랑 행동은 분리될 수 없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죠.
하긴 알면서도 행동하기 어려운 게 또 현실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참 어렵죠.
그래서 박은식 선생의 구신론 이야기도 나오는 건가요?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움을 추구해야 한다. 이 생각도 소개되던데 이게 감응이랑 지행합일하고는 또 어떻게 연결될까요?
네, 구신론. 오래된 것은 썩기 마련이니 끊임없이 새로워져야 한다. 뭐 이런 강렬한 외침인데요.
네.
현실에 그냥 안주하는 걸 비판하고 계속 변화를 추구하는 태도죠. 이게 감응하고 지행합일하고 만날 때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을 넘어서는 힘이 생겨요.
개인을 넘어서요.
네, 사회적인 실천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시대의 아픔이나 어떤 문제점을 몸으로 먼저 감응하는 거예요. 느끼는 거죠.
아, 몸으로 느끼고.
네. 그리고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지행합일의 정신으로 낡은 틀을 깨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민중을 위한 행동하는 철학, 뭐랄까 운동 철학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동력이라는 거죠.
아, 운동 철학.
네. 세상과 계속 교감하면서 변화를 만들어가려는 어떤 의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이 감응하는 힘이라는 책은 철학을 진짜 책상 앞에 그런 조용한 사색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역동적이고 실천적인 걸로 보는 거네요.
맞아요.
그야말로 살아있는 삶의 방식, 그 자체로 제시하는 것 같아요. 세상을 느끼고 또 그 느낀 대로 행동하고 관계 맺는 그 과정 전체가 철학이다. 뭐 이런 느낌인데요.
네, 정확합니다. 핵심을 딱 짚으셨어요. 감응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면서 동시에 윤리적 실천의 출발점이고요.
네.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이라는 거죠. 이 책이 동양 철학이나 생명 철학 같은 것들을 잘 엮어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고 또 관계 맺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어요.
음.
머리만 쓰는 게 아니라 온 몸으로 참여하는 그런 새로운 철학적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철학이 갑자기 확 가깝게 느껴지는데요. 뭔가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원래 그런 건데 너무 어렵게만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당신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일상에서 세상과 감응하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그리고 그 생생한 느낌, 그 감응은 당신을 어떤 생각이나 행동으로 이끌고 있나요? 한 번쯤 조용히 되짚어보는 것도 음, 꽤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